자, 안녕하세요, 레드코입니다. 요즘에 문의 전화가 많이 와서 영상으로 그냥 하나 말씀드리려고요. 요즘에 윈도우 10 지원 종료, 지원 종료, 이것 때문에 문의가 많이 오더라고요. 알람이 많이 뜨는가 보더라고요. 저는 11을 쓰다 보니까 알람이 안 오던데, 일단 지원 종료 화면 한번 보겠습니다. 무엇이 달라지나요? 보안 업데이트 없다, 그렇게 되죠. 보안 업데이트, 기능 업데이트가 더 이상 제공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게 지원이 종료되면 많은 분들이 지금 구독자분들, 그 다음에 여기 오셨던 고객님들 지원 종료가 된다는데 이거 사용 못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옛날 컴퓨터들 윈도우 11 업데이트가 안 되잖아요. TPM 모듈이 없으면. 지금 10월 14일이면 종료가 됐다고 봐야죠. 그래서 일단 많은 분들이 문의 오시는 게 사용 못하는 거 아니냐, 이제 윈도우 그럼 안 켜지는 거 아니냐, 그렇게들 문의를 하세요. 자, 그런데 그건 아니에요. 윈도우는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 대신 보안 업데이트, 기능 업데이트 이런 것들이 더 이상 지원이 안 된다, 더 이상 업데이트를 안 해준다. 그거는요, 내가 11을 개인적으로 쓸 수가 없다, 그리고 컴퓨터가 너무 사양이 안 좋아가지고 11을 못 쓰는 컴퓨터다. 인텔 8세대 이전 컴퓨터요. 11 못 쓰거든요. 8세대부터 아마 쓸 수 있을 거예요. 우회로 해가지고 TPM 무력화 시키고 그렇게 설치하는 방법도 있긴 있지만 일반인들은 잘 못하잖아요. 일단 쓰시면 되고요, 그대로. 그 다음 윈도우 1년 업데이트 무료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있죠, 전환 방법. 그런데 여기는 지금 돈을 지불하고 하라는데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아래쪽에 보시면 무료 연장 해주거든요. 1년 더, 내년 10월까지, 26년 10월까지. 뭐 기업은 최대 3년이라고 하고 일반인은 2026년 10월 13일까지 업데이트 해준다니까 업데이트 하시면 되고요. 요런 정보 찾아보고, 안 그러면 안 되면 알약이나 V3 요런 백신들 있죠. 백신 깔아가지고 그렇게 쓰시면 되세요. 물론 보안에는 취약해질 수가 있어요. 컴퓨터 게임용 PC 이런 것들은 보안 별 필요 없죠. 해킹 요즘에 아이디도 뭐 어차피 휴대폰 인증 같은 거 해야 되고 그렇게 큰 지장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PC, 회사 PC나 보안적인 것들이, 그러니까 랜섬웨어나 이런 거, 외부 해킹이나 이런 거에 안전해야 되는 컴퓨터들, 그런 컴퓨터들은 웬만하면 11로 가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11이 설치되는 PC로 업그레이드를 하시거나 그러시는 게 맞을 겁니다. 그래서 요점은 윈도우 서비스 지원이 종료돼도 계속 사용하실 수 있다. 문의가 요즘에 너무 많이 와요. 전화해가지고 못 쓰는 거 아니냐, 컴퓨터가 오래되신 거면 11이 지원 안 되니까 그냥 V3나 알약 같은 거 깔아 쓰셔라. 안 그러면 업그레이드를 해 쓰셔라. 그렇게 안내를 드리거든요. 그대로 쓰셔도 된다. 일단은 그렇게 안내 드리고요. 우리 보안 업데이트 끝나도 윈도우 7도 아직 쓰시는 분들이 있죠. 윈도우 7 많아요. 자, 다음은 이거요. 윈도우 11로 넘어와서 제가 쓰는 프로그램이 렉이 생긴다, delay가 생긴다, 뭐 버벅임, 애니메이션들이 두두두 끊기면서 움직이고, 그리고 영상 편집 같은 거 할 때 타임라인에 처음엔 괜찮은데 인코딩 한번 하고 나면 자연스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업데이트 했어요. 이번에 윈도우 25H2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업데이트, 여러분들도 업데이트 이제 소식이 뜨는 컴퓨터들이 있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25H2 오류 같은 게 없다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24H2 때는 문제가 되게 많았죠. 그래서 추가 패치 그렇게 나왔었는데 패치를 해도 계속 문제점이 있었는데 25H2로 업그레이드 하고 나서는 그런 애니메이션이 이상하거나 영상 편집하면 이상하게 되거나 그런 문제점이 발견이 안 되더라고요. 인터넷의 정보를 보니까 25H2 문제는 레거시 장비들 있죠. 외부에 연결하는 우리 옛날에 쓰던 그런 장비들이 호환성이 약간 문제가 있다, 그런 것들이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registry를 만져가지고 그런 것들을 기존 걸로 돌리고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던데, 그 외에 우리 일반 PC를 쓰는데 약간 버벅이고 그런 것들이 있다. 그러면 25H2로 업그레이드, 업데이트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업데이트는 간단하죠. 시작 눌러가지고 톱니바퀴 눌러가지고 그럼 이렇게 나오죠. Windows 업데이트 제일 아래 있죠. 여기에 이거 누르시면 여기 업데이트가 돼요. 물론 업데이트 초기에는 알 수 없는 오류가 나중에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대비해서 업데이트를 가장 처음 안 하시는 게 좋기는 좋습니다. 우리 컴퓨터 부품도 그렇잖아요. 부품, 차도 그렇고 처음 나왔을 때 사면 충분한 테스트를 거쳐 나오는 제품들이지만 초기에 문제가 좀 있거든요. 개선품이 나와서 사면 문제는 없죠. 하지만 저는 24H2가 제가 쓰는 프로그램에서 문제가, 제가 쓰는 환경에서 문제가 많아가지고 나오자마자 업데이트 해버렸거든요. 그동안 나왔던 문제가 전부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업데이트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의 선택이지만 25H2 그렇게 업데이트를 해가지고 저는 해결이 됐다고 그렇게 보고 드립니다. 그래서 요점은 윈도우 25H2가 나왔다. 그리고 윈도우 10 쓰시는 분들 지원이 종료된다고 사용 못하고 진입이 안 되는 건 아니다. 업데이트만 이제 안 해주는 것 뿐이다. 그래서 업데이트를 안 하시고 쓰시면 된다. 그대로 사용 안 되는 거 아니니까. 자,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시고 전화 안 하시겠죠? 요거 궁금해 가지고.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